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앤텔레콤 K망으로 개통하신 분들에게 좋은 혜택이 있어서 영상을 올리고자 합니다. K망으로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고요. 바로 배송 유심을 주문해서 개통하신 분에 한해서 좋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배송이 뭔지 잘 모르시죠? 바로 배송 유심이라고 하는 것은 앤텔레콤 K망에서 주문을 하시는 건데요. 여러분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해당 지역이 아닌 경우에는 방법을 따로 알려드릴 거고요. 거기서 배송을 받은 유심을 가지고 개통하시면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5월 1일부터 5월 말일까지 바로 배송 유심을 이용하신 고객님께서 7월 말까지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계신다라면 모바일 편의점 상품권을 10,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좀 더 쓰신다라고 하면 8월 말까지 유지하시면 또 10,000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까지 계속 유지를 하신다 그러면 또 10,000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혜택이죠? 네, 5월 말일까지니까 서둘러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배송 유심은 어떻게 주문할까요? 앤텔레콤 멤버십 K망 어플을 다운받으세요. 거기 들어가시면 바로 배송 유심이 나와 있어요. 그 버튼 누르고 들어가시고 여러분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주문을 하시면 되는데요. 개통자와 신청자의 이름이 같아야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빠르면 10분에서 2시간 안에 배송 받으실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긴 유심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유심 번호가 나와 있고요. 안에 핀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뜯으시면 귀엽게 생겼죠? 자, 이렇게 유심이 들어있고 유심 핀이 들어있습니다. 설명 또한 이렇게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유심 번호는 이렇게 뒤에 나와 있습니다. 알파벳을 제외하고 19자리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쉽죠? 자, 이렇게 유심을 받으시면 앤텔레콤 K망 어플로 가십니다. 거기에 신규 개통 버튼을 누르시고 들어가셔서 선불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네이버 인증서와 신용카드로 본인 인증을 해주신 다음 개통 어플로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셔서 중요한 거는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가 중요한데요. 그것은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고 입력하시고 개인정보 입력하시고 진행하신 다음에 여러분의 서명과 이름까지 해주시고 접수해 주신 이후에 바로 승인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승인 요청하시는 곳은 아래 하단 쪽에 나와 있습니다.
뿅! 자, 그런데 해당 지역이 아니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이소에 가셔서 바로 이렇게 하늘색 표지로 되어 있는 다이소 KT 국민유심을 사시면 됩니다. 다만 혜택은 없습니다. 모바일 상품권은 바로 배송 유심에만 해당이 되고요. 다이소 유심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바로 배송 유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5월에 혜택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다음번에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